안녕하세요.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금현리에 위치한 백사십구 평 토지 매물입니다. 사 차선 도로에서 바로 접하며 사억 이천입니다. 고모해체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며 제이종 근생으로 육십 평 허가 완료입니다. 전용비까지 매도인이 지불해드립니다. 매수 후 건축만 하시면 됩니다. 국어 사용으로 오십 평 정도 늘어납니다. 사 차선 도로변으로 가시효가 좋습니다. 진목사거리 인근으로 위치 너무 좋습니다. 매수 후 바로 건축만 하시면 되는 매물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문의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